안녕하세요. 말레이시아의 이윤영 선교사입니다. 뉴져지 더바인교회 새로운 출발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믿음을 지키시고 교회 하나됨을 지키시고 교회의 재물을 지키시느라고 수고하신 목사님이야 모든 성도님들 그동안의 수고와 노고 치하드립니다. 지켜야 할 것을 당연히 지키는 것이 무의미한 세대가 되어버린 이 시대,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 편에 서서 열심히 싸우신 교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파송교회처럼 저희도 말레이시아에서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이 땅의 영혼들을 섬길 것입니다. 너무 길게 하면 <laughs> 축하 인사가 힘들겠죠. 짧게 마치면서 다시 한번 노고에 수고에 감사드리고 축하드리며 앞으로 뉴져지 더 바인 교회를 더 크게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